안녕하세요. 도돈반 담임 조미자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자전거 교통 법규하고 자전거 교통 안전 표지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배움의나무 7권 6단원 소식을 전해요를 공부하겠습니다. 배움의나무 7권의 56쪽을 펴주세요. 56쪽입니다. 6. 소식을 전해요. 일어난 일을 육하원칙에 따라 말하고 써봅시다. 일이 일어난 순서를 육하원칙의 6가지 방법에 따라서 말하고 써보래요. 그래서 육하원칙은 6가지 방법인데요. 처음에는 누가, 어떤 사람이, 이번에는 언제 시간하고 날짜고요. 세 번째는 어디에서, 장소를 말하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무엇을, 어떤 일을, 무엇을, 어떤 일을 하는지. 다섯 번째는 어떻게 할 것인지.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왜 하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면 이해가 쉽겠죠? 그래서 한번 생각 열기 보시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최근 뉴스 기사에서 기억에 남는 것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최근 뉴스 기사에서 기억에 남는 것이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요즘은 뉴스나 기사에서 코로나에 대해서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 아래는 그림을 보시니까 뉴스하고 신문을 보고 있는데 젊은이들의 건강을 챙기시는 어르신들이 젊은이들의 건강을 챙기신대요. 요즘에도 어르신들이 젊은이들 건강 때문에 많이 걱정들 하고 계시는데요. 어르신들은 코로나 백신을 2차까지 다 맞았는데 젊은 사람들은 아직까지 백신을 맞지 못해서 어르신들이 많이 걱정하고 계시더라고요. 빨리 코로나가 사라졌으면 좋겠죠? 그럼 우리 옆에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옆에 페이지.
1. 기사를 읽고 내용 파악하기. 기사를 읽고 내용 파악하기. 뉴스 인천 2018년 10월 1일자. 2018년 10월 1일에 나온 뉴스네요. 인천에서 아동센터 자립에 써달라. 두부 팔아 모은 2억 원을 기부한 할머니. 두부를 팔아서 모은 2억 원을 아동센터 자립에 써달라고 어떤 할머니가 기부했대요. 돈을 선뜻 내주셨대요. 인천 땡땡 뉴스. 두부 공장을 운영하며 모은 전 재산을 아동센터 자립기금으로 기부한 김땡땡 할머니 86세네요. 미담이 주변을 훈훈하게 하고 있다. 아름다운 소식이 주변을 따뜻하게 하고 있대요. 김할머니는 이날 오후 2018년 10월 1일 오후 땡땡 지역아동센터에서 전 재산 2억 원을 지역아동센터 자립기금으로 써달라며 기부했다. 김할머니는 월세도 내지 못해 존폐 위기에 처한 지역 아동센터가 많다는 이야기를 듣고 평생 모은 재산을 선뜻 내놓았다. 기부했대요. 평생에 모은 돈, 두부 팔아서 모은 두부 공장 운영하면서 모은 2억 원을 평생 모은 돈을 월세도 내지 못하는 아동센터 자립기금으로 이렇게 내놓았대요. 김할머니는 1933년 충청도에서 태어나 5살이 되던 해에 정미소를 운영하던 아버지를 따라 인천에 정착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하 생략. 아래는 생략한데요. 줄이고 할머니가 1933년 충청도에서 태어났네요. 그리고 5살이 되던 해에 인천으로 오셔서 계속 살고 계셨나 봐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땡땡뉴스 2018년 10월 1일 이씨라는 기자가 썼네요. 그러면 한 장 넘겨주세요. 한 장 넘기시면 1번 앞에 신문 기사를 읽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자, 가로 1번 누가 한 내용입니까? 누가 했죠? 그렇죠. 김할머니가 김할머니가 한 거죠. 그 다음에 가로 2번 언제 한 내용입니까? 언제 했다 그랬죠? 2018년 10월 1일. 다음에 가로 3번 어디에서 한 내용입니까? 지역 아동센터에서 했죠? 땡땡 지역 아동센터 센터에서, 지역 아동센터에서. 가로 4번 무엇을 한 내용입니까? 무엇을 했어요? 돈을 기부하셨죠? 두부 공장을 하면서 모은 돈 전재산 2억 원을 전 재산 2억 원을 기부한 것. 어떻게, 가로 5번 어떻게 한 내용입니까? 어떻게 한 내용입니까? 지역아동센터 자립기금으로 써달라고 했죠? 지역 아동센터 자립 기금으로 써달라고 돈 2억 원을 기부했죠. 왜 기부했죠? 그렇죠. 위기에 처한 위기에 처한 아동센터가 많다는 이야기를 듣고 어린아이들을 위해서 두부공장을 듣고 어린아이들을 위해서 아동센터 자립기금으로 써달라고 이렇게 돈 2억 원을 기부했어요. 그러면 이제 옆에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2. 안내문을 읽고 육하원칙 알아보기. 아까 육하원칙을 뭐라 그랬죠? 첫 번째는 누가, 그쵸? 누가는 사람이죠. 어떤 사람이, 누가. 두 번째는 언제, 날짜와 시간이고, 세 번째는 어디에서는 장소고, 네 번째는 무엇을, 어떤 일을, 무엇을. 다섯 번째는 어떻게, 어떻게 할 것인지. 여섯 번째는 왜, 왜 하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야지 이해가 쉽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앞에 고희연에 초대합니다를 읽어보겠습니다. 고희연은 70살 생일 때 하는 것을 고희연이라고 하죠. 70세. 자, 읽어보겠습니다. 고희연에 초대합니다. 아버지 이수철님 고희를 맞아 70세 생일을 맞아서 저희 남매가 정성껏 축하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어르신들과 가족을 모시고 기쁨을 나누고자 하오니 꼭 오셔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으면 합니다. 이렇게 김수철님 아들과 딸이 축하잔치를 여네요. 그래서 보니까 모시느니 누가? 이종수, 이희수. 이종수하고 이희수가 일시 언제? 2000땡땡년 9월 15일 토요일 오후 5시. 어디에서? 장소는 사랑 웨딩홀 2층. 이렇게 해서 고희연 초대장을 보냈네요. 그럼 한 장 넘겨서 1. 앞에 초대장을 읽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앞에 초대장 아까 읽은 거 가로 1번. 누가 초대하는 것입니까? 누가 초대했죠? 이희수와 이종수가 했죠. 이종수와 이희수. 이희수가. 자, 가로 2번. 고희연은 언제 열립니까? 고희연은 언제 열립니까? 그죠? 9월 15일 토요일 오후 5시. 그 다음에 고희연은 어디에서 열립니까? 어디에서는 장소죠? 그래서 사랑 웨딩홀 2층, 2층에서 열린다 그랬어요. 웨딩홀. 4번 가로 4번 왜 초대하였습니까? 아버지 왜 초대했습니까? 아버지 칠순을 함께 기뻐하려고.
한번 기쁨을 함께 나누려고 이렇게 초대를 했고요. 그 다음에 바로 2번 자신의 칠순잔치 고희연에 초대하고 싶은 사람과 그 이유를 말해봅시다. 여러분들 칠순잔치, 70세 잔치 고희연에 초대하고 싶은 사람과 그 이유를 말해보래요. 저기는 초대하고 싶은 사람 이름을 쑥 쓰는 건데요. 초대하고 싶은 사람을 뭐 예를 들어서 뭐 선생님, 친구, 아들, 뭐 딸 많이 있겠죠. 그다음에 이유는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함께 축하해 주려고. 축하하려고. 이렇게 오늘은 육하 원칙에 대해서 공부하셨는데요. 육하 원칙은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하는지 정확하게 전달하는 방법이었고요. 이렇게 육하 원칙에 따라 내용을 정리하면 안내문이나 초대장에 대해서 그 내용을 쉽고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고 다음 시간에는 공사 안내문에 대해서 공부하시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